안녕하세요, 욱스입니다. 벌써 이렇게 불타는 금요일이 됐고 셋째 주가 끝났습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 미장이 좋다 보니까 초반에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다시 쭉 빠지는 흐름을 보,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좀 아쉬움이 있고요. 오늘 오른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입니다. 카카오는 빵빵빵으로 빵 해가지고 양봉 네 개로 좋은 흐름을 보여줬고요. 주봉으로도 문제없는, 월봉도 문제없는, 뭐 다음 주는 크로스가 되면서 좀 더 위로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를 크로스가 되지 않을까라는 더 힘센 게 들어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육천억 원 규모 해외 투자 유치 성공한 카카오라고 합니다. 뭐 카카오는 들고 가야 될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매수였죠. 언제나 빠질 때마다 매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아 한번 보겠습니다. 기아는 일봉상 크로스 이후에 번개를 치더니 오늘 다시 급등을 해줬지만 다시 약 이 퍼센트가 좀 빠졌고요. 좀 아쉽습니다. 거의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다가 빠졌는데요. 그래도 지금 음, 좋은 흐름이 계속되고 있고 주봉으로 아직 빠져있기 때문에 당분간 오른쪽으로 횡보를 할 것 같습니다. 팔만 원 초반대에서 뉴스 공시를 보면은 뭐 워낙 지금 기아가 잘 팔리고 있고 <clears throat> 전기차 이백조 원 투자 미국에서 그런다고 하니까 뭐 워낙 쭉쭉 갈 종목 중에 하나인 기아 꼭 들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lg전자도 바닥을 하나, 뭐 여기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를 만들어줬고 지금 세 개를 만들어줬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반등을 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뭐 주봉도 이번 주까지 다섯 개로 끝났고 다음 주부터는 양봉으로 시작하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 해서 십구만 삼천 원까지 어, 유월 달쯤은 십구만 원 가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고요. 회사가 너무 좋기 때문에 이거는 당연히 들고 가야 될 종목 중 하나입니다. 삼성전자도 보겠습니다. 삼성전자도 오늘 급등을 해줬다가 다시 눌리게 됐지만 그래도 다행히 양봉으로 끝났습니다. 다음 주는 뭐 이렇게 또 칠만 원 후반에서 팔만 원대까지 초반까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흐름을 보여줄 것 같고요. 다음 주도 양, 음봉일 확률이 좀 더 높죠. 두 개.
월봉도 지금 세 개가 나왔기 때문에 한 세트는 끝났습니다. 그래서 유월달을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 지금 반도체가 모자르는 상황이기도 하지만 워낙 실적이 좋은 삼성전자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자, 어, 자기 시드에 그래도 반 이상은 넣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요. 삼성전자는 삼성전자구나. 저는 이걸 더 다음 달 월급날에 한번 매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드림텍. 드림텍이 만 원을 버텨주, 다시 올라왔고, 오늘, 오늘 같은 경우에는 육십일선을 올라와서 이십일선과 크로스를 하려고 기를 모으다가 오늘 코스피 코스닥이 밀리면서 쭉 빠졌어요. 뭐 아직까진 좋은 흐름이고 이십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뭐 주봉도 지금 다 올라왔고 좀 더 한 만 오백 원 한다면 이게 빡 하고선 좀 올라가지 않을까. 월봉도 좋고요. 드림텍 좀 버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급등한 부광약품인데요. 부광약품은 제가 지금 거의 한 일 년 동안 물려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어, 정말 좋다고 생각해서 들어갔던 종목이지만 레보비르에 좀 아쉬움이 있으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를 지탱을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에 반등을 줬지만 쭉 밀리는 상황이었고, 주봉도 아직 다행히 지금 백이십일선을 지켜주려고 오늘 거래량이 터진 것 같고요. 그래도 엄청난 거래량은 아니기 때문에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다음 달은 차라리 월봉이 나오면서 좀 위로 올라가고 이 추세선이 좀 위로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어, 뉴스 공시로는 부광약품 레보비르 임상 이상서 코로나 바이러스 감수를 했다고 하는데요. 좀 더 지금 뭐 정확한 치료약이 안 나왔기, 정확하다는 결과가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기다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도 많이 빠져나가신 것 같은데 이렇게 자꾸 한 번씩 주는 힘으로 이렇게 많이 빠져나가셨으면 좋겠고, 저 또한 빨리 나가고 싶은데 언제 올지 궁금합니다. 진짜. 현대차. 현대차도 기아와 마찬가지로 오늘 급등했던 상, 종목 중에 하나이지만 오늘 다시 내려오게 됐고요. 아직 백이십일선 위로 올라왔고 이십일선 위로 올라왔고, 하지만 이십일선에서 여기서 빵빵빵이 아니라 빵빵빵 양 음봉으로 빠졌기 때문에 당분간은 좋은 흐름보다는 옆으로 좀 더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뭐 현대차는 장기 투자용으로 가장 좋은 종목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하, 지금 이 반도체 수급난 여파만 좀 끝난다면 좋은 흐름을 계속 보여줄 것 같습니다. 현대차. 삼화콘덴서 보겠습니다. 삼화콘덴서가 전기와 같, 삼성전기와 같이 지금 많이 밀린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하지만 회사의 뭐 악재나 엄청난 나쁜 흐름은 보-, 나쁜 흐름은 없기 때문에 들고 가셔야 된다고 생각하는 종목 중에 또 삼화콘덴서인데요. 삼성전기가 좀 더 더 좋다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현재 흐름상. 그래도 이 삼화콘덴서가 투자도 많이 하고, 음, 엠엘씨씨 관련해서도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으로 봤을 때는 여기서 반등을 줄 거라고 생각해요. 오만 팔. 그래서 버티신 분들은 조금만 더 버텨서 저와 좀 수익을 같이 먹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종목들을 보면 제가 한 삼십 퍼센트도 넘게 먹고 있던 종목들도 있었는데, 이런 종목들이 생-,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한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까지도 그냥 쭉쭉쭉 빠지는 종목들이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음, 제가 꾸준히 해온 십 퍼센트 이익, 이익을 내면 나머지는 십 퍼센트만, 아, 십 퍼센트 이상이 올랐으면 반을, 반을 빼고 나머지 십 퍼센트만, 나머지 반만 들고 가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걸로 영상을 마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